해커스 중국어 인강을 통해 이 주 정도 공부하였고 HSK 사급을 이백육십일 점으로 합격했습니다. 특히 독해는 백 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중국어학과임에도 불구하고 기본적인 회화만 할 수 있었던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해커스 중국어 영원 환급반을 수강 후 HSK 사급을 이백육십일 점으로 합격했습니다. 이 주 동안 시험 준비를 하며 중국어의 전반적인 공부 방법을 터득할 수 있었으며 생각했던 것보다 높은 점수로 시험을 통과하게 되어 중국어에 대한 자신감도 붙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중국어에 더 흥미를 가지고 공부를 하고 있으며 현재는 HSK 오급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독해를 좌우하는 것은 단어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해커스 중국어에서 제공하는 단어를 열심히 공부했기에 독해 백 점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문법적인 요소도 중요하지만 HSK 사급 경우에는 단어만 알아도 독해 문제가 쉽게 풀렸습니다. 따라서 해커스 HSK 사급 교재에 있는 단어들은 모조리 암기하려 했습니다. 별책 부록으로 있는 단어부터 교재 내에 작은 글씨로 적혀있는 단어까지 전부 다 암기한 후 시험을 보았습니다. 또한 이러한 단어 암기에 있어서 가장 큰 도움을 주었던 것은 앞서 언급한 것처럼 단연 오민경 선생님의 단어 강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해커스 중국어를 통해 보다 체계적으로 HSK 시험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해커스 중국어 사이트 내 선생님들의 강의력도 최고지만 해커스 중국어 사이트를 통해 무료 모의고사 및 핵심 자료집 등 HSK를 준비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제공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도 해커스 중국어 인강 통해서 HSK 대박나시길 바라겠습니다. 加油!